현재 시각으로 500km 떨어져 있는 이 지점에서는 반지름이 60이죠. 그래서 얘가 이 반지름을 R이라고 표현할게요. 반지름이 60인데 현재는 60이고요. 매시 반지름은 5km씩 커지고 있대요. 얘는 5t만큼의 반지름이 커지고 있는 거죠. 그 다음에 얘가 이런 반지름이 커지면서 옮겨가고 있을 때 중심의 위치는 매시 40의 속력으로 가고 있다 그랬으니까 여기 기준으로 보자면 여기를 출발 지점으로 생각을 할 때 얘는 그냥 40t 하면 되겠죠. 여기서까지 길이는 40t다. 그러다가 태풍이 여기를 지나가서 이렇게 되는 순간 넓이도 커졌고 요만큼 갔을 때 A 지점이 영향권을 딱 벗어나는 순간이라고 볼 수 있을 거예요. 그렇죠? 그러면 얘가 얼마만큼 가야 되느냐 그러면 40t만큼, 자, 요 t가 중심이 여기인 거잖아. 맞죠? 그래서 얘를 돕기 위해서 40t가 아니라 이제 t만큼 지났을 때, 지금은 그냥 여기를 60이라고 할게요. 60인데 얘가 이만큼 가게 되는 요 반지름이 60 더하기 5t가 되고 중심이 t만큼 지나서 40t가 2까지 가게 되면 우리가 원하는 상황인 거잖아요. 맞죠? 그러면 40t가 뭐가 되면 40t가 원래 있던 500에다가 반지름만큼 더 가면 되죠. 500에다가 60 더하기 5t만큼 가주면 되는 거예요. T는 알겠네요. 이거 넘겨보면 35t는 560, t는 16. 16시간 지나면 우리가 원하는 상황입니다. 그럴 때 영향권을 벗어나는 순간은 찾았어요. T가 16시간 후입니다. 영향권의 넓이는 어떻게 되느냐면 넓이는 파이에 60 플러스 5t의 제곱이란 넓이를 가지는데 변화율 언제? T가 16이 되는 변화율. 얘를 미분하면 되겠죠. S prime 여기다가 16을 대입하면 16, 140, 파이 떼고 A 물어봤으니까 A는 1400이죠.